택시 파업 밤새 진통, 승차 거부, 십이만 명 집회, 카풀 반대 파업, 카풀 무료 행사, 명분 잃은 택시 파업, 등 돌린 사람들. 안녕하세요. 일 리터의 눈물 촬영팀 최인규입니다. 오늘은 일 리터의 눈물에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한쪽 방향으로 바라보지 않고 양 방향으로 하여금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택시 파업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택시 파업? 왜 그들은 택시 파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슈가 된 첫 번째 이유는 카카오가 서비스를 시작하는 카카오티 카풀이 서비스가 런칭 예고를 하면서 시작된 거예요. 카풀, 다들 아시잖아요. 뭐 방향이 비슷하거나 목적지가 같은 사람들끼리 함께 이동하면서 비용을 아끼고 빠르게 출퇴근하기 위해 출시된 거예요. 어, 해외의 우버택시와 전체적인 플랫폼은 비슷한 것 같아요. 카카오티 카풀 서비스를 시작하면 얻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음, 출퇴근할 때 승차 부족 상태를 해소할 수 있고 사람들의 운임비를 장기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어요. 다만 카카오티 카풀 서비스를 시작하면 안 좋은 효과도 있대요. 범죄에 대한 노출이 쉽다? 기존 택시를 이용하던 고객을 빼앗긴다. 범죄에 대한 노출은 택시나 자가 카풀이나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구체적으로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택시 업계가 왜 반대를 하는가? 택시가 주장하는 카풀은 단점은 이런 것 같아요. 음, 공짜로 타는 건 아니잖아요. 카풀 무료로 서비스하는 거 아니잖아요. 카풀도 요금을 받기 때문에 거의 뭐 택시와 유사하다고 본대요. 그렇게 해서 영업이 활성화되어 기존의 택시를 하던 택시기사의 매출이 감소할 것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카카오는 알다시피 저도 쓰고 친구도 쓰고 부모님도 써요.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많이 뺏길 것이고 택시업계의 생계를 위협하게 되는 대기업의 횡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의 단서 조항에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하는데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사전적 의미로 간추를 본다면 자가용을 유상으로 운송용에 제공하거나 임대하여서는 안되며 고객을 유치할 목적으로 노선을 정하여 운행하여서는 안된다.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에 사용되는 자동차는 자동차의 종류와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의 종류에 따른 차량을 초과하여 운행하지 못한다. 십 장 구십오 조와 부칙으로 되어 있다. 라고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어요. 개인 자가용을 이용하여 유상운송을 금지하고 있지만 출퇴근 시간에는 함께 타는 것을 허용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사마다 다른 출퇴근 시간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할 것인지, 그렇다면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한지 이 부분도 불공평하다는 것이지요. 다만 하루에 두 번만 운영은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조금 더 조사해보니 지금의 일만은 아니래요. 해외에서는 이미 우버, 택시가 활성화되었지만 사 년 전에도 대한민국의 택시업계는 반발로 카풀 서비스가 무산되었던 적도 있대요. 시간이 지났음에도 아직까지도 합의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공유경제시장, 자율경제시장의 발전과 함께 등장한 카카오티 카풀 서비스. 전 세계적으로 카풀의 이용 사례가 늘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게 카풀의 행보를 잡을 것인가? 그리고 첫 번째, 택시 파업의 공유인가 악탈인가? 두 번째, 누구를 위한 파업인가? 세 번째, 택시 파업을 하게 되면 불편을 겪게 되는 사람은 없는가? 네 번째, 정부가 내놓은 월급제는 무엇이 나쁜가? 다섯 번째, 상납금 제도를 없애면 되는 것은 아닌가? 여섯 번째, 택시 운전도 국민인데 이 사람들의 충족은 어떻게 채울 것인가?
저희 일 리터의 눈물, 다음 컨텐츠에서는 이런 부분을 다뤄볼까 해요. 사람들의 입장, 택시기사님들의 입장, 영상으로 보기 쉽게 아름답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리터의 눈물 최인규였습니다. 추가로 혹시 저희가 일 리터의 눈물을 촬영하면서 사람들 혹은 택시기사님께 꼭 해야 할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